안녕하세요. 서승진 교수입니다. 오늘은 영어로 배우는 협상 기술 19번째 시간이에요. 지난 시간 내용 기억나세요? 그렇죠. 물건을 사고팔고 하는 그 사례에 있어서 첫 제안 액수를 절대 말하지 말아야 되는데 이 여러 가지 아주 잘못된 거는 액수를 말한 거고 반쯤 잘하고 반쯤 문제자가 있는 건 뭐였죠? 네, 아직 결정은 안 했지만 그래 얼마나 생각하세요? 라고 하는 거 자기가 직접 말 안 했으니 잘한 건 잘했지만 너무 일반적이다. 상대방이 다시 되물을 수도 있다라는 게 있어요. 오늘은 정말 잘 둔 그 사례인데요. 여기 보면 제게 제안해 보시지요. 이게 정답이랍니다. 이것을 항상 제안 먼저 해보세요. 저한테 라고 하라는 건데요. 이걸 영어로 어떻게 하지요? Me an offer. 뭐가 들어가면 좋을까요? 이게 바로 굉장히 중요한 제안해 보세요 라고 쓰는 영어 표현인데요. 아, 그거요? 맞아요. 확인 한번 해보세요. 잘 생각하셨어요. M으로 시작하는 거. 자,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지금 상황은 똑같아요. 바이어가 How much do you want for the property? 이 부동산 얼마를 원하십니까? 라고 얘기하는 상황 속에서 오늘은 정말 잘 둔 첫 개시수의 사례인데요. Property가 부동산이고 make an offer 제안하다. 그래서 바로 보신 그 첫 슬라이드의 빈칸은 make가 답이에요. Make an offer 제안하다. 바이어가 이렇게 얼마를 원하냐고 물었을 때 you as seller 판매자로서 여러분은 이렇게 답을 하는 게 정답이다 라는 거죠. Please make me an offer. 저한테 액수를 좀 제안해 주시지요. 라고 똑 부러지게 하래요. 지난 시간에 한 거는 아, 글쎄 얼마가 좋을까요? 이거는 좀 일반적이라 반반 점수가 이렇게 좋은 거 나쁜 거 섞였죠. 우리 같이 한번 정리해요. How much do you want for the property? Please make me an offer. 상대방이 액수 물으면 제안해 보시죠. 라고 똑 부러지게 하자. 라는 거였어요. 자, 다음 슬라이드를 보면 그래요. Make me an offer. 제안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내용이 나왔는데 make an offer 제안하다. 이제 이거 암기했으면 좋겠고요. Cook 하면은 요리하다 아니면 주방장이 cook이잖아요. 재밌는 거는 우리 이야기를 꾸며나갈 때에도 cook이란 말을 해요. 손을 써보는 거죠. 이렇게 저렇게 이야기를 지어낼 때 cook한다고 그래요. Entirely 완전히. Wiggle out 요 낱말 아세요? Wiggle? 예를 들면 올챙이가 꼬리를 살랑살랑 흔들며 아니면은 물고기가 꼬리를 막 흔들면서 빠져나갈 때 요게 wiggle out 바깥으로 빠져나가는 거네요. 몸부림치면서 요리 빠져나가고 미꾸라지처럼 조리 빠져나갈 때 wiggle out.
Tactfully, 재치 있게 아주 기술적으로. Tactfully, 원래 tact가 전술 이런 말도 있거든요. Repeat, 반복하다. Now you are cooking. 자, 이제 여러분이 솜씨를 발휘할 때가 됐어요. 요리할 때가 됐어요. 이야기를 만들어낼 때가 됐습니다. You've put the burden entirely on the buyer. 지금 여러분이 하나의 seller, 판매자로서 이 바이어, 구매자한테 완전히 짐을 전가시켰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반만 전가를 했지요. 네, 이번에는 make me an offer, 제안하시죠. 이 말은 100% 상대방이 그 짐을 지게 된 거예요. If the buyer tries to wiggle out, 그런데 상대방도 역시 고수라서 이 바이어, 구매자가 요리조리 요리조리 미꾸라지처럼 빠져나가려고 한다면 tactfully, 아주 기술적으로 repeat your position, 여러분의 입장을 반복하세요. Please make me an offer. 아이고, 제안하시죠. 말씀해 보세요. 라고요. 계속해서 make me an offer가 정답이네요. 우리 반복 한번 해볼까요? Now you are cooking. 이것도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아, 슬슬 이야기를 잘 꾸려나가고 있네 하는 이야기. You've put the burden entirely on the buyer. If the buyer tries to wiggle out, tactfully repeat your position. Please make me an offer. 이런 식으로요. 하나만 더 볼게요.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 돈 가지고 서로 밀당을 하는 것 같지요? Most는 대부분의, bargaining up 하면은 슬슬 흥정을 하면서 값을 올리는 거예요. 값을 올리는 흥정을 하는 거. In most cases, 대부분의 경우, if the buyer, 그 물건을 살려고 하는 사람이 is really interested, 정말 관심이 있으면, 진짜 사고 싶으면 you will get one, 하나 얻게 되겠죠. 액수를 받아낼 수 있어요. If it's not what you want to hear. 그런데 상대방이 액수를 말하기는 말하는데 듣고 싶은, 듣기를 원하는 그런 액수가 아니라면, 아, 저건 내가 원하는 액수가 아닌데 이런 생각이 된다면 you can start bargaining up from there. 그 액수로부터 살살살 흥정해서 값을 올려가면 되잖아요. 어쨌든 우리 지난번에도 했어요. 처음에 액수를 딱 내가 말해버리면 상대방은 거기서부터 깎기 시작한다. 반대로 상대방이 지금 가격을 얘기하면 나는 살살살 거기서부터 값을 올려가면 되지요. 그래서 bargaining up 하면 돼요. 상대방은 그렇죠. 이 chip away 지난 시간에 했던 거 깎아 내려가고 싶고 이렇게 협상이란 창과 방패의 싸움이니까요. 마지막 같이 읽어봐요. In most cases, if the buyer is really interested, you will get one.
If it's not what you want to hear, you can start bargaining up from there. 꼭 액수뿐만 아니라 구체적인 제안안을 나는 먼저 하지 않는다. 상대방으로 하게 만들자. 이것이 아주 중심적인 핵심 요소였어요. 자, 다음엔 또 어떤 이야기일까 기대해 주세요. 계속해서 이렇게 협상에 대한 내용 이야기하고 있어요.